정권이 기업과 짜고 불법적인 밀수를 했던 사카린 밀수 사건, 이건 진짜 용납하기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당시 국회에서도 굉장히 시끄러웠고, 그래도 여당인 공화당 국회의원들이 박정희 정권을 옹호하고 국무위원들도 박정희 정권을 옹호하는 변명을 일삼으니, 당시 김두한, 그 장군의 아들 김두한이 국회의원이었습니다. 김두한이 똥물을 퍼와서 여당 국회의원들과 국무총리 정일권에게 끼얹어버린 사건이, 이게 국회 오물 투척 사건. 그러니까 이런 일이 국회에서 벌어졌는데 이걸로 김두한의 인기는 하늘만큼 올라갑니다. 근데 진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 그 김두한은 만약에 그때 국회에서 박정희가 있었더라면 박정희에게도 똥물을 끼얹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어요. 저는 김두한이라면 박정희에게도 똥물을 끼얹었을 것이다. 이 사건 이후에 김두한은 중앙정보부로 끌려가서 고문을 당하고 투옥생활합니다. 그리고 나와서 정치활동을 하던 김두한이 참 미심쩍게 죽거든요. 이 김두한의 사망에는 중정배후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